오늘은 더러워진 치코의 집을 청소하는 날입니다. 특히 배변훈련에 썼던 종이 베딩이 너무 지저분합니다. 그에 반해 이 층 용품 칸과 삼 층 별거북 코나의 집은 깔끔 그 자체입니다. 요즘 등산이 취미인 코나입니다. 종종 보여드리겠습니다. 찡끗. 먼저 치코의 집을 확장해주는 울타리를 제거해줍니다. 사육용품 중에 꽤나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집사님들께 추천해드립니다. 세상 모르고 자고 있는 치코를 조심스럽게 꺼내줍니다. 잠에서 덜 깬 치코는 새 포치에 들어가는 게 어색한지 우물쭈물하는데 포동포동한 엉덩이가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습니다. 치코 쉬고 있어. 집을 뺏긴 치코는 맹수의 본능으로 미럼에게 화풀이하고 있습니다. 무섭쥬? 이제 남아있는 용품들을 하나하나 빼줍니다. 생각보다 많은 것들이 있었는데 특히 천베딩에 배변훈련이 되기 전 치코가 그려놓은 지도들이 눈에 띕니다. 마지막으로 전기장판까지 꺼내주고 지저분한 종이 베딩을 치워줍니다. 점점 깔끔해지고 있습니다. 구석구석 청소를 했을 뿐인데 동생이 엉덩이가 더럽다는 지적을 해서 억울하지만 모자이크 처리했습니다. 청결한 치코의 집을 위해 레몬향 살균 소독액을 물에 희석시켜 뿌려주고 깨끗하게 방바닥을 닦아줍니다. 남은 소독액은 전기방석도 닦아줬습니다. 물청소를 표현했습니다. 헤헤. 전기방석을 연결하고 화장실에 우드펠렛과 먹이그릇을 세팅해준 뒤 원상태로 울타리를 설치합니다. 방목하는 그날을 꿈꾸며 마술로 철망문도 달아줬습니다. 밤송이가 됐네. 밤송이가 된 치코를 새 베딩 위에 조심스럽게 올려줍니다. 새 집처럼 깔끔하게 청소된 치코의 집입니다. 종이 베딩을 치우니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두 시간 동안 청소를 했는데 코나는 이제 다섯 발자국 움직였습니다. 움직이는 돌을 키우는 기분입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치코의 랜선 집사가 되어주세요. 감사합니다.